네, 안녕하세요. 풍 목사의 말씀 차페입니다. 어제 중고등부와 같이 나눴던 메시지는, 말씀 본문은 이제 창세기 4장에 있었던 가인과 이 아벨의 제사, 이제 그 장면이에요. 계속해서 이제 구약에 대한 이야기, 그 다음에 약간 인물별로 지금 가고 있는 듯한 그런 흐름들이 좀 있는데요. 가인과 아벨이라고 했을 때 제일 처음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키워드는 예배일 겁니다. 이 가인과 아벨의 서로 다른 이 제사에 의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를 받으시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갖고 있는데요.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일까? 이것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되면은 그 4절, 창세기 4장 4절에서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이렇게 표현을 해요. 그 다음 절에서도 5절에 보게 되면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제사를 드릴 때 이 제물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주체자인 이 예배자, 이 사람하고 제물하고 같이 붙어서 지금 가고 있다는 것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. 우리가 헌금을 드렸다고 해서 예배 끝나는 거 아니거든요. 예배 시간에 내가 출석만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받으실 때 보면은 가인과 이 제물, 아벨과 그 제물 이렇게 붙어서 지금 같이 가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질문을 던져보는데 세 가지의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어요. 하나는 과연 예배란 무엇일까? 어쩌면 우리의 일생을 거쳐서 끊임없이 물어봐야 될 인생 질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예배란 무엇일까? 이것을 꼭 우리가 던져보고, 그 다음에 오늘 본문 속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고 왜 그러셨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상기를 해보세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창세기 4장의 본문을 가지고 우리는 그렇다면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될까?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해보시면서, 저는 어디를 가든지 이 얘기를 하는데 우리 중고등부라면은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될까? 이런 고민들을 한 번쯤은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. 광주 지역에 있어서 우리 중고등부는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될까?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 이제 설교 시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예배 시간이라 그러면 무엇이냐라고 나름대로 우리가 정의를 내려봤을 때, 요거는 이제 조금 센 메시지예요. 예배 시간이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시간이다라고 했습니다. 우리 자신이 죽는 시간이다라고 그랬어요. 왜? 이거를 뒤바꿔서 얘기를 해보면 우리의 중심, 자기 중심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셋 메시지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. 나는 죽고 하나님이 사는 시간, 하나님이 오롯이 드러나는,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영적인 시간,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세상에 사람은 두 부류의 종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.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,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. 출발선도 완전 다르고요. 그리고 그 결승점도 아예 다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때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. 그러할 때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그 인생의 그 끝이 완전히 다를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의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저는 풍목사의 말씀차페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